안녕하십니까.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백십 회 총회, 마치 백주 대낮에 노상강도를 만난 것 같은 합동총회 에, 현장을 보면서, 야, 사람이 악해지면 얼마나 더 악해질 수 있는가를 보여준 총체적인 현장을 보았다. 정말 어떤 사람이 악마를 보았다 그러더니 악마를 본 것 같은 아주 씁쓸한 느낌을 갖게 됩니다. 선거관리위원장부터 총회장, 그리고 임원들, 그리고 모든 총대들이 기가 막힐 정도로 어, 이 총회를 진행하는 과정을 보면서, 아, 이것이 장자교단의 입장인가. 앞으로 우리 합동총회는 부정선거를 생활화하고 대물림해도 될 것인가 하는 상당한 그 문제를 안게 되는 그런 총회를 지켜보면서 무엇이 문제였고 어떻게 이 난관을, 문제를 풀어나갈 것인가. 앞길이 캄캄해 보이는 합동총회를 생각해 보면서 몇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.